던져줘서 잡았다고.
누가 던졌다고?
소꿉선생님이가.
뭘 던졌어?
사마귀 던졌다고.
사마귀래?
어, 아니, 메뚜기.
메뚜기래?
아니, 사마귀.
사마귀래, 얘가?
어, 이거 사마귀야.
진짜 다시 봐봐.
사마귀예요. 잡았어, 이쪽에 넣었어.
진짜 사마귀래?
어,
진짜 소꿉 선생님이 사마귀래?
어, 소꿉선생이가 이거 던져줬다.
던져줬어?
어.
메뚜기 아니래?
아니, 사마귀래.
사마귀래?
어, 사마귀에.
그래?
여기 똑같은 사마귀에.
그 똑같은 사마귀래?
어.
어머, 봤을 때 이거 메뚜기인데?
아니, 사마귀인데?
사마귀래?
어, 이거 사마귀인데.
어, 알았어.
소꿉선생이가 던져줬다.
던져줬어?
어.
그래서 예솔이가
비닐봉지로 던져줬다.
비닐봉지로 던져줬어?
어.
<laughs>
나와.